옛날 집엔 늘 등잔불이 있었습니다. 그 불빛은 작고 흔들렸지만 언제나 자식이 있는 방부터 먼저 비쳤지요. 세월이 흘러 전기가 들어오고 세상이 바뀌어도 부모 마음은 여전히 같습니다. 밝아야 할 곳, 따뜻해야 할 곳은 언제나 자식 쪽입니다. 부모는 자신이 어둡고 추워도 괜찮습니다. 그저 자식이 밝고 따뜻하면 그것으로 충분하지요. 살아보니 알겠습니다. 부모의 삶은 언제나 자식 쪽을 향해 있는 등잔불이었다는 걸요. 이 말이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 하나, 구독 하나 눌러주시고요. 프로필 아래 유튜브 링크도 한 번만 들러주세요. 짧은 조언 영상뿐 아니라 마음의 위로가 되는 노래도 유튜브에 함께 담아뒀단다. 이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도 닿을 수 있도록 꼭 공유도 부탁드릴게요.